여러분 안녕하세요. 항상 정확한 정보와 진실된 영상 찍는 주식 1타 강사 성훈 대표 인사드립니다. 금양 방송 시작할게요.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누르는데 정말 5초도 안 걸리니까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립니다. 아시겠죠? 일단 뉴스 하나 볼게요. 4695 배터리 금양 게임 체인저 양치기 소년 갈림길이란 제목이고, 내용 보시면 최근에 미국 테슬라를 필두로 수요가 늘고 있는 46 시리즈 배터리를 금양이 업계 최초로 공개를 했지만 금양의 기술력에 대해 배터리 업체는 부정적인 의견을 제시했는데요. 그 이유는 금양이 최근 2년 동안 배터리 사업에 투자한 금액이 3,700억인데 3,700억 가지고는 4695 배터리 개발이 불가능하고, 금양에서 발표하기를 4695 배터리 양산 시기는 내년 8월이라고 발표했는데 내년 1월에 양산 예정인 2170 배터리와 이 4695 배터리를 양산하기에는 금양에 돈이 부족한데 어떻게 할 수 있는지 좀 1차원적인 시각으로 부정적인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이에 대해 금양 측은요, 내년에 2170 배터리와 4695 배터리 양산을 위해 현재 부산 기장군에 올해 말 준공을 목표로 2차전지 공장의 건설을 진행 중이고, 4695 배터리에 대한 레시피 개발은 완료했으며 파일럿과 양산 단계 등에 대한 이 설비가 마련이 되면 시운전으로 시행착오를 줄일 것이라고 자신감을 보였는데요. 게다가 금양은 삼성 SDI 출신 임원들을 대거 영입하면서 이 삼성 SDI의 노하우를 이식하겠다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발표와 행보에도 배터리 업계에서는 믿을 수가 없다, 실체가 없다는 등 부정적인 의견을 제시하면서 앞으로 금양에 필요한 자금이 약 1조 원 정도 필요한데 어떻게 자금을 마련할지가 의문이다, 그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요. 일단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원래 어떤 제품이 나오면 긍정적인 의견도 있고 부정적인 의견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뉴스에서 여기 보시면 배터리 업계 이렇게 표현했지만 누가 그런 의견을 제시했는지 정확하게 나와 있진 않죠. 언론에서 배터리 업계, 의류업계, 반도체 업계 이렇게 좀 두리뭉실하게 표현할 경우 그런 뉴스들은 사실 출처도 정확하지 않고 악의적인 내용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뉴스를 보실 때 좀 가려서 보셔야 되고요. 어떤 배터리 업계 사람인지는 모르겠지만 자금 가지고 계속 꼬투리를 잡고 있는데 자금 계획 관련해서는 저번 시간에 제가 분명히 다 알려드렸었죠. 류광지 회장님은 자금 조달을 위해서 이 전환사채와 나스닥 ADR 상장, 그리고 해외 업체로부터 제3자 배정을 준비하고 있고, 벌써 몇몇 해외 업체들은 금양한테 투자를 하겠다고 본사에 방문도 하면서 서류 작업까지 마무리하는 업체들도 있다고 알려드렸습니다. 그리고 상식적으로 현재 금양이 삼성 SDI 출신 임원들을 대거 영입했는데 이 사람들은 바보라서 금양에 입사했을까요? 삼성 SDI 임원 출신인 이분들이 진짜 배터리 업계 전문가들인데 당연히 정보도 있을 것이고 다 알아볼 거 알아보고 입사를 했을 겁니다. 거기다 수급도 보시면 만약 금양이 방금 뉴스대로 실체가 없다라고 한다면 정보 빠른 외국인과 기관은 왜 이렇게 매수를 할까요? 여러분들이 주식하시면서 정말 아셔야 되는 게 주가를 조작하는 세력이란 집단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제가 입수한 정보로는 금양 세력은 앞으로 터질 만한 정보를 이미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개인들 물량을 최대한 뺏기 위해서 언론을 이용한 다음 주가를 하락시키겠다는 정보를 입수했고, 그렇게 개인들이 털릴 만큼 털리면 5월 달에는 강력한 호재를 터뜨려서 다시 한번 주가를 띄울 거라는 특급 정보를 오늘 입수했습니다. 여러분, 주식하실 때 아무런 정보와 대응 전략 없이 혼자 하지 마시고 다른 금양 주주님들 그리고 저와 함께 똘똘 뭉쳐서 같이 하셔야 앞으로 어떻게 대응할지 그걸 알 수가 있겠죠. 어떻게 같이 할 수 있는지 방법 알려드리면, 제가 이번에 정말 큰맘 먹고 2차전지 멤버십 유료방을 유료에서 무료로 전환했습니다. 그동안 비용 때문에 고민하셨던 분들한테는 좋은 기회인데요. 이 방에서는 금양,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포스코홀딩스 앞으로의 대응 방법과 2차전지 산업이 어떻게 흘러갈 것인지 관련 자료도 드리면서 공부도 시켜드리는 방이고, 증권사 찌라시, 미국 정보 등 다양한 정보를 드리고 있습니다. 게다가 세력과 같이 매집하는 농사 종목도 드리고 있어서 원래는 연회비를 받았지만 이번에 선착순 딱 500명만 무료로 멤버십 가입시켜 드리니까요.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010-839-7988로 우리 다같이 힘내자는 의미를 담아서 문자로 한 글자 힘이라고 입력해서 보내주신 분들한테는 순차적으로 답장 드리겠습니다. 만약에 문자가 많이 들어오면 답장이 조금 늦어질 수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이 어려운 주식 혼자서 하지 마시고요. 저랑 같이 주식 공부도 하고 정보도 받으면서 힘겨운 주식시장 같이 이겨내 보자고요. 아시겠죠? 이제 농사 종목이 어떤 건지 잠깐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농사 종목은요, 단타는 지양하고 스윙이나 중장기 위주로 진행이 되는데요. 이름처럼 말 그대로 주식을 농사 짓듯이 싼 가격에 세력과 같이 매집을 하는 방식입니다. 단타를 왜 지양하냐면 솔직히 여러분 손 빠르시나요? 그리고 본업이 다들 있으시죠? 저도 예전에 남들처럼 단타를 진행했었는데 여러분들이 잘 못 따라오시는 경우도 많고, 특히 어머님 아버님들은 그때그때 대응을 못하셔서 본의 아니게 손실 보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단타는 좀 지양하고 좀 위험하지 않고 수익을 많이 볼 수 있는 스윙이나 중장기 종목, 농부처럼 모아가는 종목을 드리는 건데요. 예시로 몇 종목 보여드리면 자이글 같은 경우 작년 3월쯤에 빨간색 화살표 신호가 떴고 새싹이 물 주듯이 이때부터 바닥권에서 세력들이랑 같이 매집을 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바로 연상을 가서 저도 좀 깜짝 놀랐는데 자이글은 600% 수익 보면서 농사 마무리 잘 했고요. 그 뒤로 더 많은 종목을 진행했고 현재는 HLB를 보유 중인데요. HLB, 네, 여기 보이시나요? 새싹 신호가 뜬 뒤 한 달 정도 지나서 지금 같은 상승이 나왔습니다. 현재는 이 종목을 농사 준비 중인데요. 보유 중인 금양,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포스코홀딩스는 그대로 담아두시고 서브로 농사 종목 매매하시면 되시겠죠. 2024년 두 번째 농사 종목 이 기업은요, 현재 뇌질환, 심장질환, 특히 혈관질환 쪽에 신약을 개발하고 있는 회사고, 여기 뉴스 한 부분 보시면요, 국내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사망률 1위, 허혈성 혈관 질환에 탁월한 치료 효과를 가진 신약 후보 물질을 국내 연구진에 의해서 개발이 됐다. 사실 여러분, 이게 6년 전 뉴스인데 이때부터 연구를 시작해서 드디어 기술 개발에 성공을 했다고 합니다. 이 회사의 시가총액은 현재 980억, 즉 바닥권이고 최근 대형 세력이 매집을 꺼냈는데요. 이 회사는 FDA 임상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주식을 좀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바이오 종목들은 가능성과 기대감 하나만으로도 한번 날아가면 정말 미친 듯이 상승하는 거 다들 아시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같은 바닥권에서 세력과 같은 평단에 매수를 안 하시면 중간에 진입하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 회사를 농사짓듯이 매수하시면 정말 700% 정도 수익을 낼 수 있으니까요. 이 종목 받으실 분들께서는 24시간 켜져 있는 제 개인 번호 010-839-7988로 두 글자 농사라고 입력해서 문자 보내주시면 이 종목을 답장으로 드리겠습니다. 2024년 정말 역대급 수익 내고 싶고 이 간절하신 분들께서는 이번 주식 농사에 꼭 참여하시길 바랄게요. 농사 참여 방법 마지막으로 알려드리면 010-839-7988로 두 글자 농사라고 입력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농사 종목 답장으로 드릴 테니까요. 이 종목 받으셔서 2024년도에는 행복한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주식과 부동산 투자는 타이밍이에요. 아시겠죠?